저렴한 서울 아파트를 소개해 드립니다. 하나의 공고에서 보통 백에서 이백 명 정도만 모집했었는데 이번 공고는 천육백 명 정도로 많은 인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대신 열네 개 자치구에서 백이십팔 개 단지나 공급되는 대규모 모집으로 여러분의 생활권에 있는 단지를 확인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제일 차 국민임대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를 소개해 드립니다. 서울주택도시공사의 국민임대주택으로 거주지역에 제한이 있습니다. 거주지역은 기본적으로 서울시에 거주하는 서민의 주거 안정을 목적으로 공급되는데요. 몇 개 단지는 경기 북부 일부 지역 거주자도 신청 가능합니다. 뒤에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임대 기간은 최장 삼십 년으로 장기 거주가 가능한 장점도 있습니다. 신청은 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인 사람을 대상으로 하며 선순위 신청 자격을 갖춘 사람에게 최우선 공급됩니다. 선순위 마감이 될 수 있으니 해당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 경우 신청조차 못할 수 있습니다. 이 점 유의해주세요. 공급 일정은 구월 이일부터 구월 오일까지 선순위 신청이 진행되며 후순위 대상자는 구월 십칠일에 자녀 주택이 있는 경우에 한하여 신청이 가능합니다. 현장 접수는 구월 삼일부터 오일까지 고령자나 장애인 등 정보 취약계층에 한해 가능합니다. 다음은 자치구별 어떤 단지들이 공급되는지 살펴볼게요. 공급 위치를 정리해드리면 이렇게 자치구별로 각각 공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자치구에는 어떤 단지가 공급되는지 확인해보세요. 공고문에서 확인하시면 이렇게 단지명, 주택형, 임대 조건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강남구는 세곡래미안, 포레, 한강수자인, 강남 한신휴플러스, 신동아 파밀리에, 리엔파크가 있는데요. 각 단지별 신청 유형을 통해 신청하고 싶은 크기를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가 입주자가 있는 경우 조금 더 빠르게 입주할 수도 있는데 아쉽게도 강남구 지역 단지들은 공가가 하나도 없네요. 임대 조건은 이곳에서 기본 임대 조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곡 이 지구 삼 단지의 사십구 형은 보증금 오천사백만 원에 월세 삼십팔만 원 수준입니다. 내부 모습은 이런 식인데요. 스물한 평 투룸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치를 볼게요. 보통 자치구별로 이렇게 모여있는 형태로 공급됩니다. 강남 지역은 세곡동에 위치한 여섯 개 단지입니다. 교통 환경은 나쁘지는 않지만 역세권은 아닙니다. 주변에 수서역, 장지역, 복정역이 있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남과 맞닿은 지역이라 생활권이 성남, 강남인 경우 신청하기 좋은 위치네요. 단지별로 보면 강남 신동아 파밀리에나 데시앙파크, 리엔파크는 요양원이 가깝고 주거약자를 모집하고 있는 만큼 노부모 부양가구, 고령자가 신청할 때 좋을 것 같네요. 래미안 포레와 한양수자인 아파트는 단지 앞 공원을 이용하기 좋으며 인근에 가든파이브가 있어서 종합 쇼핑몰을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임대료는 신청 유형별로 다르게 적용됩니다. 보통 오른쪽 최대 전환 시 임대 조건을 확인해 주시면 좋은데요. 마이너스 표시가 있다면 최소 보증금으로 전환한 것을 뜻합니다. 세곡지구 삼십구 형을 기준으로 보면 보증금 천삼백만 원에 월세 삼십일만 원으로 거주할 수 있다는 뜻이죠. 플러스 표시는 보증금을 최대로 증액했다는 뜻이며 동일하게 삼십구 형을 기준으로 보면 보증금 육천이백만 원에 월세 십만 원으로 거주할 수 있습니다. 대출을 이용할 분들이나 자금 상황에 따라 보증금을 조절해야 하는 분들은 전환된 임대 조건을 잘 확인해서 원하는 정도까지 조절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마포 지역을 살펴볼게요. 마포는 상남월드컵 파크 팔 단지에서 십이 단지까지 다섯 개 단지가 공급됩니다. 여기는 공가 입주자가 포함되어 있어서 보다 빠르게 입주가 가능할 수 있겠네요. 위치는 한강에 인접해 있는 단지들입니다. 지도에 단지별로 표시해보면 이렇게 이렇게 위치합니다. 역시 역세권은 아니며 주변 지하철역은 경의중앙선 수색역, 육 호선의 디지털 미디어시티역이 있습니다. 그래도 단지 바로 앞으로 넓은 공원, 한강에 인접한 장점이 있고 디엠씨 주변으로 골목 상권이 어느 정도 발달되어 있습니다. 임대 조건은 이 정도입니다. 팔 단지를 기준으로 보면 삼십구 형이 보증금 이천팔백만 원에 월세 이십오만 원 수준, 사십구 형은 사천이백만 원에 삼십만 원 수준이네요. 역시 상호전환이 가능하니 전환 가능, 임대 조건도 확인해보세요. 보증금 감액 시 생각보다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서초구 지역도 확인해볼게요. 여기는 내곡지구의 서초 포레스타, 우면지구의 네이처힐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내곡지구는 신분당선 청계산 입구역에 인접해 있으며 육 단지는 도보 삼 분 거리의 초역세권입니다. 신분당선을 이용하면 강남역까지 칠 분, 판교역까지 약 육 분 정도가 소요되면서 강남이나 판교로 출퇴근하기 매우 좋은 위치입니다. 우면지구는 양재시민의 숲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내곡지구와 비교해보면 이 정도 거리인데요. 양재시민의 숲은 이마트, 코스트코가 가까운 장점도 있습니다. 단지들은 이곳에 모여 있습니다. 역세권은 아니지만 이 정도 거리면 차량이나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정도죠. 임대 조건은 이 정도입니다. 삼십구 형을 기준으로 보면 보증금 천사백만 원에 월세 삼십사만 원, 최대 증액 시 육천칠백만 원에 십이만 원 수준입니다. 이외에도 서울 열네 개 자치구에서 국민임대 아파트 단지들이 대거 공급되고 있습니다. 공고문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지역에 어떤 단지가 공급되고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참고로 이번 공고에서 공급되는 대표적인 면적 세 가지의 평면도를 보여드릴게요. 물론 단지마다 구조는 다를 수 있지만 대체로 이런 식으로 구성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삼십구 형은 일 점 오 룸, 사십구 형은 이 룸, 오십구 형은 삼 룸입니다. 다음은 신청 자격을 소개해드립니다. 기본 자격은 서울시에 거주하는 성년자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유형별 소득, 자산, 자동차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거주 지역은 기본적으로 서울시에 거주해야 하는데요. 예외로 상계장암지구에 위치한 일에서 사 단지는 의정부시 같은 경기도의 인접 지역 거주자도 신청 가능합니다. 의정부시 수락 리버시티 일, 이 단지는 서울시, 의정부시, 남양주시, 양주시, 포천시 거주자가, 노원구의 수락 리버시티 삼, 사 단지는 서울시, 의정부시 거주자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주택 면적에 따라 소득 기준, 선정 기준이 다르게 적용되고 있어서 신청 전 세부 자격 요건을 꼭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그 전에 소득 및 자산 기준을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공통 조건을 알려드릴게요. 소득 기준은 월평균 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 자산 기준은 총 자산 삼억 삼천칠백만 원 이하, 차량 가액은 삼천팔백삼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면적별로 구분해서 볼게요. 오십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은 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인 분들에게 우선 공급하면서 사실상 소득 기준이 오십 퍼센트 이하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십 제곱미터 이상의 주택은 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인 분들이 신청할 수 있지만 청약을 이십사 회 이상 납입한 분들이 선수위 대상자에 해당하면서 추가로 납입 횟수 기준까지 충족해야만 선순위 대상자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다음부터는 세부 기준입니다. 빠르게 넘겨주셔도 됩니다. 소득 칠십 퍼센트의 기준부터 볼게요. 일 인 가구는 월소득 삼백이십삼만 원 이하, 이 인 가구는 사백삼십팔만 원 이하, 삼 인 가구는 오백삼십삼만 원 이하, 사 인 가구는 육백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오십 제곱미터 미만의 주택은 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여야 한다고 했죠. 이십구 형, 삼십구 형, 사십육 형, 사십구 형 신청자는 이 기준을 보시면 됩니다. 일 인 가구는 월소득 이백오십일만 원 이하, 이 인 가구 삼백이십팔만 원 이하, 삼 인 가구 삼백팔십일만 원, 사 인 가구 사백이십팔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참고로 소득 검증은 사회보장정보 시스템을 통해 조회된 금액을 기준으로 합니다. 조회 시기에 따라 소득 금액은 달라질 수 있으니 자료 수정을 원할 경우 공적자료 원천기관의 자료를 수정한 후 기관 확인서를 제출하는 경우에 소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득 및 자산 기준은 신생아 가구인 경우 일부 완화 적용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입주자 선정 기준입니다. 오십 제곱미터 미만인 주택은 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인 분들 중 단지가 위치한 자치구 및 인접지역 거주자에게 최우선 공급되며 오십 제곱미터 이상인 주택은 주택청약, 종합저축 순위에 따라 순위가 결정됩니다. 일 순위, 그러니까 선순위 신청자는 이십사 회 이상 납입자여야 하네요. 오십 제곱미터 미만인 주택의 일 순위 대상자는 자치구 및 연접지역이라고 했죠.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강남구에서 공급되는 단지는 강남구의 연접지역인 광진구, 서초구, 성동구, 송파구, 용산구의 거주자가, 강동구는 광진구와 송파구 거주자, 강서구는 마포구, 양천구, 영등포구, 구로구는 관악구, 금천구, 동작구, 양천구, 영등포구, 노원구는 강북구, 도봉구, 성북구, 중랑구, 마포구는 강서, 서대문, 영등포, 용산, 은평, 중구, 서초구는 강남, 관악, 동작, 용산, 성동구는 강남, 광진, 동대문, 용산, 중구, 성북구는 강북, 노원, 동대문, 종로, 중랑, 송파구는 강남, 강동, 광진, 양천구는 강서, 구로, 영등포, 은평구는 마포, 서대문, 종로구, 중랑구는 광진, 노원, 동대문, 성북, 노원구와 의정부시는 강북, 도봉, 성북, 중랑, 남양주, 양주, 포천시가 해당됩니다. 다음은 신청 일정입니다. 신청은 선순위 대상자와 후순위 대상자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우선 선순위 대상자는 구월 이일부터 구월 오일까지 SH 홈페이지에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선순위에서 미달된 경우 자녀주택에 한하여 후순위 대상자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녀주택이 없는 경우 후순위 신청은 진행되지 않습니다. 후순위 신청일은 구월 십칠일이며 신청 전 후순위 신청 가능 여부를 SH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확인해주세요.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시월 십삼일에 예정되어 있고 제출 안내문을 확인하시어 등기 우편을 통해 제출해주세요. 당첨자 발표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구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 지역에서 공급되는 국민임대 아파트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열네 개 자치구, 백이십팔 개 단지, 그리고 단지 내에도 신청 유형이 달라지면서 선택지가 굉장히 많은데요. 워낙 많은 주택형이 공급되면서 하나하나 소개해드릴 수 없던 점이 아쉬웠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지역의 어떤 단지가 얼마에 공급되고 있는지 확인해보시고 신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문의 사항이 있다면 SH 콜센터 일육공공 삼사오육으로 문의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